뭐 쓰고 모든 엑센텔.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크 건축입니다.
와, 실버메가 버스. 아, 이거 아, 아, 이거 옛날에 무료 자동차 있었는데 자동차 어디 갔대?
이거를 오늘 할 거는 바로 최강바지 만든 거를 이제 엄마가 좀비 같은 걸 소환해서 만들어줄 겁니다.
불사 어깨 멋있겠는데? 오케이.
자, 엄마 인사해주세요.
Hi.
어?
Hi 했고요. 자, 여기 여기 뒤에도 올 줄 알, 아, 올, 올 것 같아서 이렇게 함정 하나 더 만들어놨고요.
미세스 스시
자, 이제 아무거나 몬스터 creeper는 말고요.
아니 잠깐만, 자동차 타고 싶은데 세단 너 삼천 스타 나왔네?
알겠죠?
왜 이렇게 비싸?
creeper는 터져서 안 돼요. 쉬움으로 할게요. 그리고 저는 서바이벌.
저 친구 이거 타고 놀고 있다.
무기 다 챙겨놨고요.
이거 이거 게임 이거 재밌는데 이거 하면은 그 카트 나오거든요.
엄마 서바이벌이지. 엄마 크리에이티브. 네, 엄마 뭐, 아, 반대로 해야 되네.
카트 출발시킨 다음에 풍선 달면은 달려졌어.
여러분 저 이거 잘 몰라요.
예, 하늘을 달리는 풍선 카트, 풍선 카트.
이걸 크리에이티브하고 이걸 서바이벌 해야 돼? 나 서바이벌. 일단 무기 먼저 챙길게. 갑옷이랑 다 넣어놔. 여러분 저 다 넣어놨잖아요. 저 준비성 철저한 거 보이세요?
카트 내.
보이시냐고요.
카트 그냥 쭉 타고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너무 지금 너무 좋다.
카트 쭉 타고 이 친구랑 시소 탈까? 시소 타자.
자, 그리고 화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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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싯돌과 부시
어? 어?
할 겁니다.
빨리 타라고.
자, 해주세요.
너 빨리 내리라고. 뭐 하냐고. 내리라고. 어?
좀비 많이 소환해주세요.
어? 안 타. 아, 정말. 그냥 그냥 탈 수 있어?
함정에 걸리면 좋겠다. 스켈레톤 말인데.
야, 그늘집 타고.
어!
현실에서도 그늘집 잘 탑니다.
어, 함정에 걸리나 한번 봐야겠다. 자, 일단 옥상에 올라가서 함정 걸리나 한번 볼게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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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맞다!
아, 계속 안
나 독화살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챙겨야 돼, 화살.
아, 아니.
육십사 개짜리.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바퀴인가? 야, 이거 탄다 이거 땡땡이 돌리고
야! 오, 함정 걸렸다! 이때 내가 활을 쏘는 거야!
자,
엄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부터 거꾸로 타야 돼.
야!
깜빡이 출발까지 해볼까?
이야! 이야!
여기 조용했어.
자, 백플립 쓰고 바로
이야! 그럼 함정이야! 여러분!
플립 옆으로.
제가 함정 만든 거, 어, 또 들어갔어! 디스펜서! 오, 죽는다! 뭐야! 일로 와! 여러분, 저 너무 고순 것 같아요. 일로 와봐. 너 모닥불 한번 다 와봐.
타고 싶었는데 끝까지 못 탔던 것 같은데 아닌가?
뭐야? 얘 똑똑하네, 꽤?
여기서 다른 채널에서 자꾸 부딪혀서 못 탔던 것 같은데.
어, 모닥불에 닿아서 죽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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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는
이제 칼로 싸우러 가자!
항상 이런 식이야. 카트는 맨날 카트 타려고 하면은
야, 야! 으, 너무 많아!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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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아, 왜 이래? 아크로바틱 내가 이거 안 나왔구나.
선물입니다, 선물.
<laughs>
아이, 뭐가 선물이에요.
아, 이거 마우스 뭐야? 음, 천천히 가면은 빨리 가지네요.
먹고? 아! 얘는 너무 세! 얘는 너무 세! 얘는 너무 세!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지. 북북북.
잠깐만, 집으로 일단 대피!
좋아, 이거.
아! 집으로 대피!
맨날 샵샵샵샵샵 이렇게 말해.
안 되겠다!
제가 로블록스 초창기에 되게 이상해졌어.
이 친구는 가서 대포 발사해야겠어! 대포 발사!
처음에 때는 딱 이상한 욕 같은 거만 잘 듣는데 어느 땐가부터 그냥 전부 다 그거예요.
안 맞네! 활 간다!
직진이니까
마그마! 크리퍼는 안 된다 했잖아!
알겠어.
아, 나온 거야, 그냥? 아, 무서워.
이거 엄청 안 되는데? 스타도 못 얻잖아 이거. 아, 아, 와,
어.
아, 이거 스타를 못 얻네. 여기서?
아, 비 와서 불을 설치 못해.
간다. 오! 어, 자동차다. 어, 저거 어떻게 구했어?
내가 안 돼.
저 사람 저거, 저거, 저거 나름 자동차거든요?
아, 내가 해야 돼. 여러분, 지금 너무 어려워요.
저거 저렴한 거? 저거, 어, 저거 어디서 구했어? 어, 뭐야, 이 아래도 있잖아. 이거 뭐야? 이 아래 있나? 이 아래 동굴도 생겼네, 멋쟁이네.
오케이, 불탄다. 지금 활.
여기 있나? 근데 저거, 저거, 자동차.
이야. 아이, 디스펜서 작동.
비싼 자동차 말고 저렴한 공짜 자동차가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으, 너무 힘들다.
어, 아, 이거 아래쪽인 거구나. 아, 이럴 수가. 어, 저거 어디서, 어디서 했지?
너네 덤벼라.
저 자동차? 저, 저 자동차가 필요해.
나도 활로 덤빈다.
트림 사라졌어. 안 되겠네. 아, 어, 뭐야, 이거. 뽕개가 여기도 있네? 놀이터에 뽕개가 다. 아, 어딨지? 자동차?
엄마 creeper!
저렴한 자동차.
엄마 잠깐만.
아, 있네. 여기 있었네.
내가
여기 있었는데 놓쳤구나. 어, 뭐야, 이거 오천
아, 여러분! 어, creeper 죽였는데?
비싼 거 아닌데?
엄마 나 살려줘.
옛날에 그냥 살 수 있었는데. 옛날에는 아이템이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내가 육천 정도 위에 바뀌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쪽은 왜 팔천, 팔천 원짜리
랄랄랄랄랄랄라. 양아 도와줘.
어, 뭐야? 왜 그러세요?
자꾸 누가 때려?
오지마.
얘가 때리구나.
아, 내가 끌려가네. 아, 미친.
야, 너무 너무 세.
내가 끌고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기 뭐가 날라오는데?
오지 마.
새다. 새가 있어. 안 되겠다. 이 스타를 빨리 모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올라오는 거 보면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잠깐만.
팬텀이다. 잠깐만.
실수, 실수, 실수. <clears throat> 실수. 다시, 다시. 여기서, 어? 레고! 쫙!
어, 자야겠다.
아, 이게, 이게 제일 빨리 보여요.
너무 힘들어요.
보이죠? 와, 엄청 빨리 보이죠?
아, 뻥이고요. 다시 넘기겠습니다. 너네 여기 있어?
<laughs> 이렇게 하고 다시 올라가. 아! 아, 이거 배틀버스네?
맞았나 얘네?
세상에.
야, 얘네 모닥불에 다 죽는다.
아, 나의, 나의 계획이 망했어.
함정에 빠진 애들 볼까?
아니야. 망하지 않았는데?
아, 안 되겠어. 철골렘을 소환해야겠다.
이거 위너라고 돼 있잖아. 승리자라고 돼 있으면 리스폰하면 위에서 태어날 텐데. 어?
아!
부활해봐. 아, 그렇지.
안 돼!
이거지. 그래.
철골렘 소환!
이거야. 그래서 올라가.
너네 나와!
누가 나 밀어줘.
아, 얘 진드기가 우리 철골렘 공격해.
아, 베이컨 나 좀 밀어줘. 나 좀 밀어줘, 베이컨.
야, 빨리 나와!
아, 나 좀 밀어줘. 오! 아, 저 돌멩이 같이 갔어야 됐는데. 다시, 다시, 다시 해줘. 다시, 다시. 아, 아, 돌멩이 아니야.
야, 이 진드기 새끼야!
다시, 다시. 아, 돌멩이. 아, 어, 저 친구 이거 뭐 스타 많은가 봐. 계속 쓴다. 오, 모자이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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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새끼 욕 아니고요. 아기 새끼 말하는 거야. 아기 새끼.
아, 이거 돌멩이랑 부딪혀.
아기입니다, 여러분.
돌멩이 돌멩이랑 부딪혀.
아기 새끼.
그렇지.
엄마들이 그러잖아요. 아!
우후, 어,
얘들아, 이거 좀 죽여줘. 오, 여기 빠진 애들 엄청 많아.
아, 나 이거 실수했는데. 아, 이게 아니었는데. 아, 자,
넌 여기다 살아. 이 진드기 진짜 나쁜 진드기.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은 바닥에 이거 바닥에 부딪히는 게 중요해요.
아, 이제 몬스터가 너무 많거든요? 일단은 집에 좀 쉬어야겠다.
이거 바닥에 부딪히면서 엄청 막 엄청 아, 저 돌멩이, 아, 진짜 돌멩이, 아, 돌멩이 맞고.
아, 너무 힘들다.
좋아, 좋아, 가자. 다시. 하, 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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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닥에 떨어지지 말고.
어, 이제
그렇지, 그렇지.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무기를 만들 어, 끈!
와, 잘 된다, 잘 된다. 잠깐만, 잠깐만. 오, 한 번에 한 백 개 정도 모으는 거구나.
끈으로
돌멩이 엄청 많이 있네. 이거 돌멩이 안 없어지네.
좀비 안 묶어지나?
야! 해주고 이번엔 그럼 뒤로.
말.
뒤, 계속 뒤로 넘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뒤로 쓰면 되지 않을까?
말 묶어서.
아, 됐다. 오, 좋아, 좋아.
엄마, 나 맞았어! 어, 잠시만요. <laughs>
오천 스텝 배지 얻었다. 아, 이거 안 쓰고 계속 모으면 배지 점점 많이.
오.
오! 어몽어스! 그럼 어몽어스. 그럼 어몽어스.
다시 다시 서바이벌.
그럼 어몽어스 뭐야?
야! 오지 마라!
어몽어스. 휘! 휘! 리스폰 한번 하자.
어!
친구 앞에 찐친구 한국인이야?
오지 마! 오지 마!
아, 그냥 찐친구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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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몽어스가 한국인이죠.
어머, 진짜! 짜증나!
니, 말 걸면 안 돼.
함정으로 유인해.
도망가. 아, 나는 한국인이
어!
유인을 해야지.
아니야. 아, 저 친구가 한국인을 말고 나 돌멩이 쏜다. 돌, 저, 저, 어, 삼천 스타 모았다. 너 자동차 탈 수 있다 이제. 내 자동차 탈 수 있다. 좋아, 좋아. 삼천 스타가 있으면 자동차 탈 수 있어요.
아, 피면.
아까 그 자동차 오천 원이었잖아요. 오!
하!
자동차, 자동차! 오, 그, 자, 자동차, 자동차, 야, 이거 내 자동차 아니지만.
아우, 진드기! 아, 진짜.
와, 자동차 어떻게 얻었다. 어, 자동차 이동했잖아. 이거 누구 거야?
아, 공사 좀 해야겠다, 여기.
어, 아싸. 내, 내 건 아니지만 딴, 딴 친구 자동차.
와, 하룻밤은 버텼어요, 여러분.
자동차 아, 자동차 빠졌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와, 진짜 힘들다.
아, 괜찮아. 내 거 아니니까.
선생님 가격을
<laughs> 내 거 아니니까 망해도 돼. 여기 가가지고 저쪽에
황금 사과 일단 먹어.
오, 오, 오.
와,
이거 프론트 플립 쓰면 좀 더 빨리 이동할 수 있어요.
공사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는 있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쓱 이렇게 가면 좀 더 빨리 가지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 타보자. 오!
엄마야.
이게 날려버리고 막 이렇게 타고 탈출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갖고 맞추면 탈출되는데 이거.
여러분, 저, 저, 저 너무 힘들어요.
아, 실패.
뭐야? 이거 들고 싸웠어? 나 아까 괜히?
이렇게 타고
어우, 짜증나.
실패했고. 슈. 점프.
하! 하! 야, 철골렘 왜 괴롭히냐?
어, 아, 저기요.
엄마, 나 철골렘이 때려!
어머.
어, 싸운 거야.
어, 죽였다.
또 소환 계속하고 있네?
어우, 진짜 허스크.
이렇게. 너 나한테 멀었어. 너 오다 가. 소환 계속 해줄게.
여기 많이 빠졌다.
됐어. 이거, 이걸 눌러야 출발해, 베이컨. 내가 눌러줄게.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다시 이거, 어, 뭐야. 어, 엄청.
아! 아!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body swap 하면 딴 친구랑 몸 바꿀 수 있는데.
너무 힘들어.
이거 할 걸 그랬다. 이거 살 거야. 근데 예전에 다 샀어가지고 듀얼 코일도 있네요?
엄마, 나 죽어!
저거 몰포할 수 있는 거 어디서 샀지?
나 죽어! 나 살려!
좋은데?
나 진짜 재밌어?
이거 이거 하면은 이천오백 스타 사면은 이걸로 딴 친구 쏘면은 그 친구랑 몸 바꿀 수 있거든요.
아니, 나도 저번에 그런 기분이었다. 아, 진짜 아파. 아파.
자, 이거 사볼까?
어, 짜증나.
천오백 스타 잠깐 모을게요. 자, 그러면은 천오백 스타 모았고요. 아, 스피드 코일도 여기 있었네. 삼천에. Body swap 이거 사겠습니다. 됐어, 됐어. 이걸로 이제 여기 얘 쏘면은 이렇게 돼. <laughs> 내가 좀 더 크다?
마녀 있는데?
마녀는 안 했는데, 진짜로?
왜 내가 좀 더 크지?
마녀 생성돼.
음.
이 친구한테도 쏴볼까? 이 친구한테 쏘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laughs> 다른 친구를 몰포할 수 있어요. 이 친구 키가 큰데 내가 키가 작았고 이렇게 됐다.
누가 자꾸 때려?
아, 너무 방해되는데 얘.
어...
몰포버리다 이거. 뭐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 이거.
얘는 너무하잖아.
이거 뭐야? 뭐 바퀴 모션 타는 거야?
잠깐만!
음, 됐어 이거.
엄마, 얘가 제일 센 애야.
아, 빠뜨려.
뭐 자동차 훔쳐가.
어, 그래.
아, 아, 딴 사람 자동차 못 타는구나.
비 오면 눈골렘 그거 사라져.
음, 뭐 똑똑한데, 쟤?
베이컨. 베이컨 캐하면 아, 비켜! 베이컨.
나를 왜 빨리 얼른 바꿔, 나를.
나 베이컨 몇 개 까먹네.
나 죽는다.
아,
<laughs> 여러분, 너무 엉망진창이에요.
아, 우리 뻔했구나.
자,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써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재밌었나? 재밌었나? 재밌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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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으셨나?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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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
어디요?
뿅.